여러분, 혹시 1966년에 태어나셨다면 주목하세요. 당신은 평범한 사람이 아닙니다. 태양의 불, 한여름, 정오의 뜨거운 기운을 타고난 말띠 세대입니다. 이 세대 사람들은 무엇이 다를까요? 돈, 명예, 자존심, 모든 것을 걸고 살아온 당신의 인생을 파헤쳐 봅시다. 60대를 앞두고 당신의 인생은 마지막 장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로 당신은 지금 무엇이 필요한 걸까요? 지금부터 그 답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바로 1966년이라는 해에 태어나신 분들, 즉 말띠 세대의 인생 전체를 관통하는 거대한 운명의 흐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생각해보세요. 당신이 태어난 1966년은 어떤 시대였을까요? 한반도는 산업화의 초입에 서 있었습니다. 가난은 일상이었고 희망도 동시에 일상이었습니다. 바로 그 해에 당신은 이 세상에 발을 디뎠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타고난 기운은 매우 독특합니다. 동양 오행의 철학에서 말하는 불의 기운, 더 정확히 말하면 병오년의 기운입니다. 여기서 병은 태양의 불을 뜻하고 오는 한여름 정오의 한낮, 가장 뜨거운 순간의 불기운을 상징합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당신은 태어날 때부터 밝은 에너지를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어둡고 축축한 곳에 있기를 거부하는 성격, 주도적이며 주변을 이끌고 싶은 욕구, 그리고 무엇보다 뜨거운 자존심. 이것이 당신의 근본적인 기질입니다. 당신이 태어난 이 세대를 보세요. 당신들은 어떤 사람들인가요? 외향적이고 솔직합니다. 한번 마음을 정하면 절대 흔들리지 않는 고집이 있습니다. 사실 남의 말을 별로 잘 듣지 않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옳다고 믿는 길이 있다면 그 길을 끝까지 밀고 나가는 추진력은 정말 대단합니다. 당신의 인생에는 정면승부라는 단어가 가장 잘 어울립니다. 좌우로 돌아가는 것을 싫어하고 결과가 어떻게 되든 간에 자신이 납득할 수 있는 선택을 중시하는 사람들입니다. 사람을 만날 때는 어떤가요? 시원시원하고 의리가 있습니다. 특히 남자 말띠 분들은 책임감이 강하고 약속을 정말 중하게 여깁니다. 여자 말띠 분들은 어떨까요? 카리스마와 리더십이 있으면서도 내면에는 의외로 상처를 잘 받는 섬세함을 지녔습니다. 감정의 진폭이 굉장히 큽니다. 기분이 좋을 때는 주변이 환하게 빛나지만 한번 실망하면 완전히 등을 돌리는 극단적인 면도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당신들 세대가 가진 특별한 특징이 있습니다. 바로 명예를 정말 중시한다는 것입니다. 돈도 중요하지만 자존심이 더 중요합니다. 권위와 사회적 위치를 우선시합니다. 남들이 자신을 어떻게 보는가에 매우 민감합니다. 때문에 은퇴 이후에도 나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강한 의식이 남아있는 것입니다. 이제 당신의 인생을 더 구체적으로 살펴봅시다. 당신이 걸어온 그 여정 말입니다. 청년기 20대에서 30대 초반의 당신을 떠올려 보세요. 그 시절은 어땠나요? 한국 사회가 급격히 변화하던 산업화 시기였습니다. 어릴 적 당신은 가난을 경험했을 겁니다. 그 때문에 책임감과 근면성이 깊게 몸에 밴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 시기에 당신들은 배운 만큼 일한 만큼 성취한다는 신념으로 움직였습니다. 공부든 직장이든 모든 일에 정말 열심히였죠. 하지만 욕심이 앞서서 조급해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찍 실패를 맛본 분들도 많았습니다. 그 시절의 대표 키워드는 투지와 도전이었습니다. 당신들은 결혼도 빠르게 했습니다. 가정을 위해 정말 몸을 불사르는 시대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자유를 갈망하는 기질도 있었습니다. 때문에 내면에서는 자주 내 인생은 정말 어디로 가는 걸까? 라는 물음이 떠올랐을 겁니다. 이것이 당신의 20대, 30대 초반입니다. 그런데 시간은 빠르게 흘렀습니다. 40대가 되고 50대 초중반이 되었을 때 당신에게는 어떤 일들이 일어났나요? 이 시기는 정말 특별합니다. 말띠에게 중년은 가장 격렬한 시기입니다. 사회적 위치를 확립하는 동시에 인생의 근본적인 변곡점을 맞는 시기였습니다. 특히 2000년대 중반부터 2010년대 초반, 그 시절을 기억하세요. 성취와 상실이 교차하는 시기였습니다. 그동안 열심히 쌓아온 커리어가 비로소 빛을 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인간관계에서 상처받고 건강이 흔들리고 가족 문제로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마치 한 손으로는 성공을 잡고 다른 한 손으로는 무언가를 잃어가는 그런 느낌 말입니다. 그러면서 많은 말띠들이 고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인생의 두 번째 길이란 무엇일까?
회사원으로 살아가던 사람이 자영업을 시작했습니다. 전업주부였던 여성들이 자신의 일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새로운 전환점에 서는 시기였습니다. 자신의 성취에 대한 자부심은 크지만 한편으로는 세상의 변화 속도가 너무 빠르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당신은 어디에 서 있나요? 2025년 현재 당신은 59세입니다. 60대 문턱에 서 있습니다. 노년기로 들어서는 이 시점에서 당신이 느끼는 감정은 무엇일까요? 아마도 복잡할 것입니다. 자부심도 있고 아쉬움도 있고 앞으로의 시간에 대한 기대와 불안감도 동시에 있을 것입니다. 노년기에 접어든 말띠의 특징은 무엇일까요? 존엄한 자존심과 현명한 현실 감각입니다. 당신들은 은퇴 후에도 단순히 쉬는 것을 싫어합니다. 여전히 사회적 역할을 원합니다. 일하는 노년을 이상적으로 여깁니다. 경제적으로는 비교적 안정된 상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자녀 세대의 문제가 마음의 짐이 될 수 있습니다. 자녀들의 결혼, 직장, 부양 문제 등이 여전히 당신을 걱정하게 만듭니다. 노년기에 당신의 운세는 한 가지에 달려 있습니다. 바로 지혜와 인간관계입니다. 젊을 때의 불같은 성격을 조금 누그러뜨리고 유연함을 배우기 시작한다면 말년이 훨씬 평화로워질 것입니다. 특히 당신이 남성이라면 지금부터의 건강관리가 생명입니다. 당신이 여성이라면 마음의 안정과 취미생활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제 당신의 일과 돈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당신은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었나요? 아니면 가지고 있나요? 병오년생 말띠는 근본적으로 리더형 인간입니다. 누군가의 밑에서 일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판단대로 일할 때 성과가 가장 큽니다. 그래서 공무원이나 교사처럼 규칙적이고 보수적인 직업보다는 영업이나 자영업, 기술직, 기획관리 교육, 창업 같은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냅니다. 당신이 조직 내에 있었다면 아마도 조직 내에서도 리더십을 발휘했을 것 같습니다. 젊을 때의 당신은 모험적이었습니다. 다소 무모할 수도 있을 정도로 새로운 것에 도전했습니다. 하지만 중년 이후에는 경험과 인맥을 통해 돈을 벌 수 있는 운이 들어왔습니다. 당신이 50대 후반부터 경험한 것들은 무엇일까요? 이것이 바로 경험을 자산으로 전환하는 시기입니다. 강연을 하거나 컨설팅을 하거나 교육을 하거나 프리랜서형 사업을 하는 것에 운이 좋습니다. 하지만 돈 문제에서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당신의 재물운은 흐름이 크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돈이 들어올 때는 정말 크게 들어오지만 나갈 때도 과감히 나갑니다. 당신은 돈을 쓰는 것도 크게 쓰는 경향이 있습니다. 때문에 재물 관리의 핵심은 돈을 모으는 것보다 지키는 법입니다. 특히 조심해야 할 것은 친구나 지인의 부탁으로 보증을 서거나 투자에 얽히는 일입니다. 이런 일은 당신의 재물과 인간관계를 동시에 빼앗아갈 수 있습니다. 지금 60대 초반에 접어든 당신에게는 좋은 뉴스가 있습니다. 부동산 운이 좋습니다. 만약 당신이 부동산 관련 결정을 해야 한다면 지금이 좋은 시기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65세 이후에는 금전보다는 안정과 마음의 평화를 중시해야 합니다. 과도한 욕심은 버려야 합니다. 이제 가정과 가족 문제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당신의 가정은 어떤 모습이었나요? 말띠는 불의 기운이라 사랑도 뜨겁습니다. 당신이 누군가를 사랑할 때 그 사랑은 강렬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자존심이 강해서 부부 사이에 감정이 상하면 먼저 사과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때문에 많은 말띠들이 40대에서 50대 사이에 부부 갈등을 겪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혼 후 재혼을 하기도 했고 별거 상태를 유지한 경우도 있습니다. 남자 말띠라면 어떠했을까요? 가족에게 매우 헌신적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감정 표현이 서툴러서 오해를 받기 쉬웠습니다. 아내나 자녀가 당신의 헌신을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거나 당신의 진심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때로는 부부 사이의 거리를 만들기도 했을 것입니다. 여자 말띠라면 어땠을까요? 가정과 일을 동시에 병행하며 가족의 실질적 리더가 되어 살아가지 않았나요? 이 세대의 말띠 여성들은 자존심이 정말 강하고 독립심이 높습니다. 남편에게 의존하지 않는 실질형 가장입니다. 아마도 당신은 많은 책임을 혼자 짊어졌을 겁니다. 그리고 자녀들은 어떤가요? 다행히 자식운은 대체로 좋은 편입니다.
당신의 자녀들은 아마도 똑똑하고 예민한 세대로 자랐을 겁니다. 자녀들은 부모인 당신의 영향을 많이 받았을 것입니다. 당신의 강한 성격이 자녀에게도 어느 정도 전해졌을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부모의 간섭이 과하면 역효과가 날 수 있습니다. 이제는 조언은 짧게, 응원은 길게가 원칙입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했습니다. 이제는 자녀들을 믿고 격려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당신의 건강은 어떠신가요? 이것은 정말 중요한 주제입니다. 병오년은 불의 기운이 정말 강합니다. 때문에 1966년생 당신에게 가장 약한 부위가 있습니다. 심혈관계, 위장, 눈, 그리고 혈압 관련 질환입니다. 특히 50대 후반 이후에는 혈압과 콜레스테롤 관리가 정말 생명과 같습니다. 당신이 남성이라면 간과 심장 건강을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 당신이 여성이라면 갱년기 이후의 골다공증과 순환기 질환에 주의해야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이 세대는 젊을 때 강했던 체력에 대한 자부심이 정말 큽니다. 그래서 무리하다가 병을 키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당신은 지금도 자신의 체력을 과신하고 있지 않나요? 운동은 어떻게 하시나요? 만약 한다면 어떤 운동을 하나요? 격한 운동은 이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신 걷기, 수영, 요가, 등산처럼 리듬감 있는 운동을 추천합니다. 이런 운동들은 심신을 동시에 안정시켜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대의 또 다른 특징이 있습니다. 마음의 스트레스가 몸으로 나타나기 쉬운 체질입니다. 당신이 감정적으로 상처받거나 스트레스를 받으면 그것이 신체 증상으로 나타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정서적 안정이 곧 건강의 핵심입니다. 명상을 해보세요. 취미생활을 하세요. 신뢰할 수 있는 사람과 대화하세요. 이런 것들이 당신의 건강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방법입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당신의 미래 2025년부터 2030년까지의 운세 흐름입니다. 2025년 을사년입니다. 이해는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새로운 일과 새로운 관계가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당신이 지금까지 해오던 방식, 기존의 패턴을 바꾸면 좋은 결과가 따를 것입니다. 금전적으로는 비교적 안정적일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가족 간의 오해나 소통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당신은 이 시기에 가족과의 대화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당신의 자존심이 상하는 순간이 있을 수 있지만 그럴수록 먼저 손을 내밀어 보세요. 상황이 달라질 겁니다. 2026년 병오년입니다. 중요한 해입니다. 자신의 해가 돌아오는 해입니다. 당신은 운의 중심에 설 것입니다. 이것은 큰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욕심이 화가 될 수 있는 시기라는 점입니다. 과도한 투자나 감정적 결정은 절대 피해야 합니다. 이 시기에는 차분함을 유지하고 건강관리에 집중하면 대운이 열릴 것입니다. 당신이 지금까지 해왔던 노력의 결실이 맺어질 시기이니 욕심부리지 말고 차분히 기다리세요. 2027년과 2028년은 어떨까요? 이 시기는 정말 특별합니다. 대인관계가 크게 넓어집니다. 사회적 인정이나 명예운이 상승하는 시기입니다. 만약 당신이 퇴직 후 새로운 일을 시작하고 싶었다면 이것이 그 시기입니다. 창업을 하거나 강의를 하거나 취미 사업을 시작하기에 정말 좋습니다. 당신의 경험과 지혜가 빛나는 시간입니다. 하지만 이 시기에도 조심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부부나 자녀와의 관계에서 서로의 입장을 존중하는 자세가 정말 필요합니다. 당신이 새로운 일에 빠져 있을 때 가족이 소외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균형을 맞추세요. 2029년과 2030년은 안정기로 접어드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가 오면 당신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내려놓는 지혜입니다. 이것이 가장 큰 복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욕심을 버리고 건강과 취미, 그리고 인간관계를 돌보세요. 그러면 당신의 말년운이 정말 평탄할 것입니다. 특히 2030년 이후부터는 이렇게 생각하세요. 운이 나쁘다가 아니라 스스로 여유를 만드는 시기라고 말입니다. 자, 이제 당신의 인생 전체를 되돌아봅시다. 1966년생 말띠는 불의 사람, 태양의 사람입니다. 당신은 늘 앞서가고 주도하며 남에게 지지 않으려 했습니다. 당신의 인생은 언제나 불꽃처럼 살다 햇살처럼 남는다는 표현이 가장 잘 어울립니다. 청년기에는 당신이 불처럼 타올랐습니다. 주변의 열정과 에너지를 뿜어냈습니다. 중년기에는 시련 속에서도 절대 굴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시련이 당신을 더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노년기인 지금도 당신의 존재감은 여전히 빛납니다. 당신의 주변 사람들도 당신을 특별하게 봅니다. 하지만 이제 다른 것이 필요합니다. 이제 60대를 앞두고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속도의 완화와 마음의 평화입니다. 세상은 이미 많이 바뀌었습니다. 당신이 알던 세상과 지금의 세상은 많이 다릅니다. 하지만 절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당신이 쌓은 경험과 지혜는 여전히 정말 유효합니다. 이제 그것을 다음 세대에 나누어 주세요. 불은 타오를 때만이 아닙니다. 사람을 따뜻하게 비칠 때가 가장 아름답습니다. 당신의 불을 이제 다시 생각해 보세요. 불꽃같이 격렬하게만 타오를 필요는 없습니다. 따뜻하고 부드럽게 누군가를 비추는 불이 되어보세요. 따라서 1966년생 말띠에게 2025년 이후 인생의 키워드는 이것입니다. 온기원치, 다시 말해 뜨겁지 않되 따뜻하게입니다. 당신은 이제 충분히 했습니다. 충분히 열심히 살았습니다. 충분히 책임을 졌습니다. 충분히 앞서 나갔습니다. 이제는 조금 멈춰도 됩니다. 조금 쉬어도 됩니다. 조금 뒤로 물러나 주변을 돌봐도 됩니다. 그것이 바로 당신을 위한 최고의 운명입니다. 당신의 앞으로의 시간들이 정말 행복하고 평온하길 바랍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빛나는 사람입니다.